안녕하세요. 배영현TV의 배영현입니다. 네, 오늘은 부의 추월 차선이라고 부자들이 말해주지 않는 진정한 부를 얻는 방법이라고 해서 미국 아마존 금융사업 분야 1위 MJ 드마코 지음으로 해서 책 내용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이 책은 상당히 제목부터 부의 추월 차선, 뭔가 큰 지름길을 알려줄 것 같은 내용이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부에 대한 추월 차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안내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좀 극단적인 문구가 하나 있더라고요. 천천히 부자 되기로는 가망이 없다. 천천히 부자 되기에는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 시간에 얼마든지 돈 되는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돈은 기하급수적으로 벌어들이는 것이라고 하네요. 듣기만 해도 기분 좋은 단어인데요. 추월 차선의 핵심은 빠르게 돈을 번다는 것은 차근차근 모으는 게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벌어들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부자가 되는 공식은 세 가지로 정해져 있다고 하는데요. 인도로 걷는 사람들이 있고 서행차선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고 추월차선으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도로 가는 사람들에게는 가난밖에 없다고 합니다. 서행차선으로 가는 사람들에게는 평범한 삶을 살고요. 추월차선으로 가게 되면은 부를 크게 얻는다고 합니다. 네, 일반적인 인도 여행자들은 소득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난하다고 합니다. 신용카드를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늘 시간이 충만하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 이 부분은 욜로족이랑 좀 비슷한 스타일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이제 서행차선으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요. 빚은 악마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서행차선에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비싼 카페라테, 커피숍에 가지 마라. 퇴직연금을 개설하고 월급의 10%씩 저축하라. 서행차선은 인도에 있는 사람들이 책임감과 의무를 느끼면 자연스럽게 갈아타는 노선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부의 추월차선은 어떤 곳일까요? 직장에서 자유, 시간을 팔아서 자유, 돈을 산다고 합니다. 특히나 조언을 구할 때요, 자기가 지지하는 방식으로 실제 성공을 거둔 사람에게 들으라고 합니다. 이론에 정통한 사람이 아니라 실전에서 부딪혀 깨지고 해서 성공한 사람의 얘기를 들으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요. 서행차선은 부자가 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무려 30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추월차선은 10년이 안 걸린다고 하네요. 서행차선에 있는 사람들은 MBA 자격증을 따고 추월차선에 있는 사람들은 MBA를 딴 사람들을 고용한다고 합니다. 세 가지 복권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인도 복권은 1등 상금이 1,000만 달러라고 합니다. 근데 당첨 확률이 600만 분의 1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서행차선은 1등 상금이 50만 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40년 만에 지급을 하고요. 당첨 확률이 6분의 1%로 조금 높기는 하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가야 되는 추월 차선의 복권은 1등 상금은 얼마일까요? 무려 1,000만 달러인데요. 6년 만에 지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당첨 확률도 7분의 1. 네, 상당히 좀 높은 수치잖아요. 이렇게 좀 복권을 예시 들어서 적어놓은 부분들이 좀 흥미롭고 좀 개인적으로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추월 차선의 부자들은 이렇게 또 예화가 있더라고요. 추월 차선을 예를 든 우화 하나가 있던데요. 추마와 아자르라는 인물이 있는데 왕이 피라미드를 두 개 지으라고 합니다. 이제 기념할 수 있는. 그래서 피라미드를 완성을 하게 되면은 뭐 수많은 부와 뭐 은퇴와 왕자의 직위도 주고 이제 좋은 것들을 다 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자르라는 인물은 바로 일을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돌을 이용해서 옮기면서 1층, 2층 이렇게 쌓아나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나중에는 돌도 더 큰 걸 옮겨야 되고 높이도 높게 쌓아야 되니까 힘이 들잖아요. 그래서 근력을 키우기 위해서 운동을 하고 운동 코치에게 찾아가서 돈을 주고 더욱더 힘을 길러서 조금씩 조금씩 1층, 2층, 3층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추마라는 인물은 1년, 2년을 그냥 뭐 가만히 있습니다. 한 2, 3년 정도 계속 뭐 연구를 했는지 놀았는지 모르겠는데 3년 동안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8년 만에 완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3년은 시스템을 구축하고 5년 동안은 이제 시스템을 효과를 이제 거두는 시간이 이제 5년이 걸린다는 거죠. 네, 그래서 뭐 바퀴다, 지렛대다, 밧줄이다, 거대한 기기를 이렇게 3년간 이렇게 잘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그 좋은 시스템을 이용해서 차곡차곡 쌓아 나가서 8년 만에 완성을 시키는데, 처음부터 계속 동일한 방법으로 쌓아 나갔던 아자르 같은 경우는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정도 쌓다가 결국에는 심장마비로 이렇게 죽었다고 합니다. 이게 서행차선하고 이제 부의 추월 차선의 가장 큰 차이점을 그 우화를 통해 가지고 예시를 들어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